주인공 X가 어느 대기업 서버에 침투해 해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겉으론 화이트 기업인 척 뒤로는 작당 모의를 일삼는 악독하기 그지없는 기업이죠. X의 침입을 감지하고 기업 측에 무수히 많은 자동 방어 시스템이 작동하지만 동료들의 애드온을 삥 뜯어온 X에게 그 손길은 털끝 하나 닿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X를 막아서는 깜찍하고 어마어마한 스타일의 화이트 해커 누나들. 씹가능. 아무튼 길을 막아서는 누나들에게 예절을 주입시켜주고 나서 보스까지 해치우고 중요 단서를 발견하는데 성공! 이 게임의 이름은 X 인베이더입니다. 로그라이크 장르의 대흥행을 알린 뱀파이어 서바이벌 이후 통칭 뱀서류의 이번 팔월 이십사일 신작인데요. Run and gun 시스템을 추가해서 컨트롤하는 맛도 낭낭하고 여기에 각종 무기와 애드온을 조합해 누나들을 괴롭... 아, 아, 적들을 무찌르고 기업들의 더러운 비밀을 파헤치는 게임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도 있고 전체적으로 캐주얼하고 엠지한 느낌을 주는데요. 현재 스팀에 한국 기준 오천육백 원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얼리 액세스라 버그가 좀 있긴 한데 이 양반들 디스코드 들어가 보면 매일매일 버그 리포트에 답장까지 달아주는 친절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도 개처럼 일해라 핫산. 개발 인원은 네 명 정도로 추정되고요. 다들 한국어가 유창하셔서 의사 전달이 원활한 게 또 저같이 영 점 오 개 국어 하는 사람들한텐 적지 않은 장점이죠. 내가 개같이 질문해도 찰떡같이 답변해라 이 녀석. 게다가 캐주얼답지 않게 인게임 내 곳곳에 세계관에 대한 떡밥이 보일 듯 말 듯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는데 너무 깊게 파헤치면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자제하도록 하고요. 이런 요소에 대해 참지 못하고 물어봤더니 조만간 나온다고 합니다. 기대할게요 이쁜 누나. 마지막으로 정식 출시는 이월쯤으로 목표하고 있다고 하고요. 미리 오천 원에 쟁여놨다가 심심할 때 꺼내먹는 느낌으로 가볍고 느긋하게 즐기기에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빡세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노히트 클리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짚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컨텐츠 추가하면 가격이 더 오를지도 모른다고 하니 미리 사놓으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절대 안 되지. 우리 누나 보러 오는 거면 내가 하루 종일 일하러 할 수 있어.